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부터 11절까지 신약성경책 381쪽입니다. 신약성경책 381쪽 베드로전서 4장 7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은 목소리로 함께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기도가 중요한 이유, 기도가 중요한 이유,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제가 소제목을 붙였습니다. 기도는 후회 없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합니다. 기도는 후회 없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합니다. 이 말은 반대로 얘기하면 기도 안 하면 믿음의 삶을 살아도 늘 후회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인생에는 시작이 있고 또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우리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후회 없이 살았습니다. 부끄러움 없이 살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베드로 사도는 이런 고민에 대하여 이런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4장 7절 보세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까 정신 차려라. 그럽니다. 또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까 근신해라 합니다. 근신한다는 말은 헬라어로 네포입니다. 뜻은 술을 마시지 않는, 차분한, 조심성이 있는, 신중한 이런 뜻입니다. 근신한다는 건 절제하며 차분하며 신중한 삶을 사는 겁니다. 사도 베드로의 말처럼 정신 차리면 어떻게 됩니까? 저 사람 정신 차렸구나. 증거가 뭡니까? 또 사도 베드로의 말처럼 차분하고 신중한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근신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증거가 뭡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매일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기도의 삶을 사는 것. 매일 쉬지 않고 기도하는 기도의 삶을 사는 것이 정신 차린 삶입니다. 이게 후회 없는 삶을 사는 비결입니다. 매일 기도하면 실수하지 않고 차분하고 신중하고 그리고 매사에 조심성 있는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매일 뭘 기도해야 하는 겁니까? 매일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하여 하나님의 힘을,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며 찾으며 두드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11절 말씀 보세요. 베드로 전서 4장 11절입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베드로 사도가 말합니다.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봉사하라 말씀하십니다. 그 힘은 기도로 공급됩니다. 믿음의 삶을 살려면, 후회 없는 삶을 살려면 하나님의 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힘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마지막이 있는 줄도 모르고 정신 못 차리고 삶을 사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까요? 무엇이든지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합니다. 믿음의 삶도 심지어는 자기 힘으로 살아보려고 합니다. 자기 힘, 자기 지혜, 자기 능력으로 믿음의 삶을 살려고 하면 항상 뭐가 드러납니까? 나의 연약함이 드러납니다. 또 뭐가 드러납니까? 더러운 내 죄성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내 노력으로는 안 되는구나. 내 지혜와 내 능력으로는 안 되는구나. 이걸 깨달아도 또 다시 금방 잊어버리고 또 자기 힘으로, 자기 열심으로, 자기 노력으로 믿음의 삶을 살려고 합니다. 정신을 못 차린 거죠. 광주에서 큰 아파트 붕괴 사고가 있었습니다. 며칠 전에 있었는데 끔찍하더라고요. 전 세계에서 정말 최고의 건설 기술을 가지고 있는 나라, 대한민국입니다. 전 세계에 기막힌 말도 안 되는 건물을 지은 나라, 대한민국입니다. 근데 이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아파트가 붕괴되는, 그것도 대단한 아파트고 특별한 아파트고 또 공기가 어려운 아파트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아파트가 그렇게 무너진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끔찍한 건 뭐냐? 이 회사가 7개월 전에 이미 아파트 붕괴 사고를 냈습니다. 1년도 아니고 2년도 아니고 10년도 아니고 15년도 아니고 불과 7개월 전에, 그것도 똑같은 광주 지역에서 아파트 붕괴 사고를 낸 회사가 7개월 만에 또 그때보다는 훨씬 더 엄청난 인사사고가 포함된 끔찍한 아파트 사고를 낸 것입니다. 7개월 전에 반성합니다 했는데 반성 안 한 겁니다. 7개월 전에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말했는데 그거는 면피용 말뿐이었습니다. 아무것도 개선하지 않았습니다.
정신을 못 차린 겁니다. 정신을 차렸으면, 똑바로 차렸으면, 그러면 달라져야 합니다. 믿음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삶을 바로 살려면 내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이걸 결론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그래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힘을 공급받아야 합니까? 첫 번째, 사랑할 수 있는 힘, 사랑할 힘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8절 보세요. 베드로전서 4장 8절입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랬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건 사랑으로 사는 겁니다. 그런데 우린 늘 사랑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사랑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늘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이 떨어지면 형제와 자매들의 허물을 들춰냅니다. 죄를 들춰냅니다. 그리고 고발합니다. 흉을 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십자가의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고 새로운 삶을 살라고 우리의 죄를 다 덮어주셨는데 우리는 사랑을 잃어버리고 덮어주질 못합니다. 사랑이 공급되지 않으면 정의의 이름으로 사람들의 허물과 죄를 들춰냅니다. 가정에서 남편의 죄를 들춰내고 아내의 죄를 들춰내고 자녀의 죄를 들춰내고 부모의 죄를 들춰냅니다. 또 교회에서도 성도들의 죄를 들춰냅니다. 마을에서도 마을 사람들의 죄를 들춰냅니다. 정의의 이름으로 끊임없이 들춰냅니다. 이럴 때 자기의 허물은 보지 못합니다. 정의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의 죄를 들춰낼 때 내 허물은 안 보입니다. 내 허물이 보였다면, 내 죄가 보였다면, 내 부끄러움이 보였다면 그렇게 못합니다. 또 주님의 사랑이 안 보입니다. 나를 덮어주셨던 그 사랑이 안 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해 주시기를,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구해야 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왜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까? 박해하는 자를 사랑하기 위해서입니다. 나를 박해하는 원수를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후회가 되는 일들, 그 일들은 항상 보면 한 가지입니다. 내가 사랑이 없었구나. 이게 우리 후회의 핵심입니다. 사랑 없이 사람을 대하고 사랑 없이 사역을 했구나. 그건 뭐예요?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 껍데기뿐인 거예요. 후회 없는 믿음의 삶을 살려면 내 힘으로는 사랑할 수 없으니 사랑할 힘을 달라고 매일매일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둘째, 기도로 어떤 힘을 공급받아야 합니까? 불평하지 않고 섬기는 힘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4장 9절 보세요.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그랬습니다. 믿음의 삶은 대부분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 사람과 같이 하게 됩니다. 이때 조심해야 될 건 원망과 불평입니다. 꼭 원망과 불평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만 하게 되는 게 아니라 저도 하게 됩니다. 원망과 불평이 툭 튀어나오는 건 여전히 주님이 주인이 아니시고 내가 주인이라는 증거입니다. 내가 주인 되어 섬길 때 내 수고와 헌신을 사람들이 알아줘야 합니다. 알아주지 않으면 불평과 원망이 나옵니다. 내가 주인 된 삶을 살 때 내가 수고하면 사람들이 인정해줘야 합니다. 칭찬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나를 높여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원망과 불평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유다서 1장 16절입니다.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내가 주인 되어 정욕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절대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섬길 수 없습니다. 늘 자기를 드러냅니다.
자기를 나타냅니다. 자기를 자랑합니다. 자기를 뽐냅니다. 그리고 자기 이익을 위하여 행동하고 자기 이익을 위하여 못한 것이 없이 아첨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인 되신 사람은 주님만 드러내고 조용히 자기의 수고와 헌신은 십자가 밑에 감춥니다. 주님만 영광 받으시도록, 주님만 높임 받으시도록 그렇게 합니다. 진짜 예수님께서 주인 되신 삶을 살려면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는 마음, 내 헌신과 수고를 자랑하려고 하는 마음, 불평하고 원망하는 마음, 이걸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그게 내 마음대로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제발 좀 어떤 일을 하든지 원망과 불평 좀 안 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불평과 원망 없이 조용히 묵묵히 주님만 드러내면 자랑하지 않고 높이지 않고 자기의 수고를 드러내지 않고 섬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만 그 힘을 얻어 잠잠히 주의 도우심 가운데 섬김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집안에서도 자기의 수고를 드러내려고 하면 식구들이 불편합니다. 자기의 수고를 왜 안 알아주냐고 그렇게 외치면 그러면 식구들이 다 마음이 힘듭니다. 원망과 불평이 터져나오면 그러면 서로 원망하고 서로 불평하는 가정이 됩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기도해야 되고 원망과 불평을 내려놓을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 공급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묵묵히 섬기며 아버지의 섬김으로 식구들이 감동을 받습니다. 어머니의 섬김으로 식구들이 감동을 받습니다. 또 자녀들의 섬김으로 감동을 받습니다. 감동이 있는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감동이 있는 가정, 감동이 있는 교회, 감동이 있는 마을이 되려면 원망과 불평 없이 섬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 공급받아야 합니다. 세 번째, 기도로 어떤 힘을 공급받아야 합니까? 자기 부인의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4장 10절 보세요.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합니다. 성경은 내 모든 게 하나님의 것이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 잠시 빌려 쓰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생각과 이러한 태도를 청지기 정신이라고 부릅니다. 청지기 정신의 핵심은 자기 부인입니다. 내가 주인 아니니까, 내 것 아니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얼마든지 내어주고 쓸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든 가정이든 꼭 스스로 주인 노릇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표현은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하는 분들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텃세 부리고 갑질하는 사람들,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이런 태도는 텃세 부리고 갑질하는 것, 여전히 내가 주인이라는 증거입니다. 주님이 진짜 이름처럼 내 인생에 우리 교회의 주인 되시려면 텃세 부리고 갑질하는 마음을 내려놔야 합니다. 철저히 내려놔야 합니다. 그러나 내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텃세 부리는 마음, 갑질하는 마음을 포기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어 목사님이 쓰신 책 기도 먼저, 이 책에 존 뉴턴 목사님의 노년 이야기가 나옵니다. 찬송가 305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찬송을 작사하신 존 뉴턴 목사님은 노년에 많은 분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 중에 한 편지에서 자신이 60년 동안 자신의 내적 약함을 걷어가 달라고, 유혹의 약함, 미혹의 약함, 이 내적인 약함에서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계속 기도했는데 80세가 된 지금에도 여전히 내면에 이런 악이 남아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친구 목사에게 왜 하나님이 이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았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가 80이 넘어 노인이 되고 났더니 왜 하나님께서 자신의 내적인 이 약함을 그냥 두셨는지 비로소 그 이유를 깨닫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절실하게 필요한지를 늘 기억하며 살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약함을 두셨던 것입니다. 그 약함 때문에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늘 그 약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 약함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해왔던 것입니다. 그 덕분에 그는 은혜가 있어야 하는 사람들을 더 잘 이해하게 됐고 더 잘 도울 수 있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약함을 두십니다. 더 깊이 사랑할 수 없는 약함, 원망하고 불평하는 약함, 자신을 자랑하고 드러내는 약함, 사람에게 인정받으려는 약함, 이런 걸 두신 이유는 왜 한꺼번에 다 좀 가져가시고 한꺼번에 다 좀 없애주시지 왜 그걸 그냥 두셨느냐? 그것 때문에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시기 위해서입니다. 기도는 약한 우리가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는 통로입니다. 믿음의 길을 가려면 반드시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사랑의 힘, 감사의 힘, 자기 부인의 힘이 필요합니다. 이건 거룩하신 하나님만 주실 수 있습니다. 세상에 어디에도 이거를 공급받을 곳이 없고 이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으려면 나의 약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힘 없이는 살 수 없음을 인정하고 그리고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 힘을 공급받아서 연약하지만 후회 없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저에게는 하나님의 힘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하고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도록 이제는 매일매일 부르짖어 기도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는 약합니다.
주님, 저희는 모자랍니다. 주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주님, 사랑할 수 있는 힘, 원망과 불평하지 않고 더 철저히 낮아져 섬길 수 있는 힘, 주님, 내 것을 주장하지 않는 주여 자기 부인의 힘, 갑질하지 않고 주여 내가 스스로 주인 노릇하지 않는, 텃세 부리지 않는 그러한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능력을 주옵소서, 힘을 주옵소서, 권세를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 큰 능력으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